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도 숙소 추천 영상입니다. 아, 참고로 저는 이십 년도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한, 십일월 한 달 빼고 세 달 동안 제주도에 있었어요. 음, 제주도 구월은 꽤나 덥습니다. 거의 여름이나 다름이 없는데요. 이렇게 더운 구월 초부터 겨울이 된 십이월까지의 날씨를 감안해서 추천드릴게요. 일단 지역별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제일 먼저 시작한 제주시 공항 근처 간세라운지가 있는 십칠, 십팔 코스는 숙소값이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 그래서 게스트하우스 가격에 일 인실 호스텔이나 깔끔한 모텔에서 묵으실 수 있습니다. 제주시 제주공항 근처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숙소는 오라스테이입니다. 오라스테이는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제가 이천이십 년도 구월 기준 이만 삼천 원에 에어비앤비에서 예약을 했어요. 여기는 건물 외관은 조금 허름해 보이긴 합니다. 근데 안에 들어가면은 객실도 많고 그리고 일 인실로 묵기 딱 좋아요. 그리고 위치가 올레길이랑 맞물려 있어서 어, 코스를 돌기 굉장히 좋습니다. 단점은 모텔이니만큼 세탁기가 따로 없어요. 옷가지가 좀 무거워진다면은 손빨래를 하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연박을 오래 하는 것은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음 추천 숙소는 이십일 코스 종점에 있는 뚜르드 제주라는 곳입니다. 가격은 일 인실에 삼만 원이고요. 그리고 숙소가 진짜 깔끔해요. 세탁기는 공짜입니다. 근데 세탁기가 야외에 있어서 엄청 추운 겨울에는 왔다 갔다 하기가 조금 추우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공짜니까 큰 메리트가 있죠. 단 단점은 한 가지가 있는데 문이 미닫이 문이라서 옆방의 문 소리가 굉장히 잘 들려요. 저도 다른 방에 묵고 계시는 분들도 문을 열 때 되게 신경 써서 문을 열고 닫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조식도 있는데 간단하게 토스트를 주시고요. 연박할 때는 메뉴가 조금 더 든든하게 달라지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십일 코스 종점 지점에서 굳이 연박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가 교통편이 그렇게 좋지도 않고 주변 인프라가 그렇게 잘 되어 있는 곳이 아니라서, 어, 연박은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제일 큰 장점은 조용한 분위기에 깔끔하다. 세탁기가 공짜다. 하지만 주변 인프라가 그렇게 좋진 않기 때문에 연박은 추천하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세 번째 추천 숙소는 모슬포에 있는 레몬트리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여기는 정말 정말 제 인생 게스트하우스예요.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매일 아침에 조식을 먹을 때 연박 비용을 들이면서 칠 박 팔 일 정도 묵었던 곳이에요. 저는 여기서 팔, 구, 십, 십 다시 일, 십일, 십이 코스 총 여섯 코스를 걸었어요. 제일 큰 장점은 조식입니다. 여기는 한식 뷔페처럼 나와요, 조식이. 그래서 올레길을 걷는 사람들에게 아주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대신에 세탁기는 있는데 유료예요. 천 원을 계좌로 입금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샤워실, 화장실, 파우더룸이 한 곳에 있어요. 굉장히 넓습니다. 샤워실은 구분지어 있어서 별로 민망하지 않을 수 있어요. 고데기랑 드라이기도 종류별로 있어서 좋습니다. 가격은 팔 인실에 이만 원이고요. 방은 굉장히 좁은 편이에요. 팔 인실인데 한 오 평도 안, 오 평 정도인 것 같아요. 굉장히 좁은데 그래도 깔끔하고 여기 손님들이 올레꾼들이거나 아니면 조용하게 쉬기 위해서 혼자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분위기가 정말 조용해요. 그래서 쉬기도 굉장히 좋고 올레꾼들끼리 저녁에 식사하면서 그날 걸었던 길이 어땠는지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이었어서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여기는 교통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요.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고 버스가 굉장히 많이 다닙니다. 그래서 저는 모슬포 쪽에서 묵으신다면은 연박을 하시는 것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숙소 추천입니다. 네 번째로는 고내포구 애월에 있는 하쿠나 마타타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여기는 십오 코스의 종점이고 십육 코스의 시작점이에요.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자전거 종주를 하러 제주도에 갔었는데 그때 그냥 우연찮게 갔다가 너무너무 좋아서 올레길을 걸을 때도 또 한 번 재방문을 했던 곳입니다. 여기도 장점이 조식입니다. 이전에 소개해드린 레몬트리 게스트하우스처럼 조식에 대한 추가 비용은 없습니다. 단 세탁 비용은 있어요. 대신에 사장님이 주시는 세탁망에 빨래를 넣어서 드리면 사장님이 세탁을 해주셔서 정말 편리합니다. 가격은 일 인실 삼만 원이에요. 도미토리 룸도 있어요. 삼 인실에 이만 원입니다. 되게 괜찮죠? 근데 네이버에서 지금 예약이 되지 않고 있어요.
일 층은 사장님이 머무시는 공간이고 이 층은 게스트들이 묵는 공간입니다. 이 층 현관 앞에는 테라스가 있어서 view가 아주 좋습니다. 저는 조금 추워지는 가을과 완전 한겨울에 갔었는데 방마다 개별 보일러랑 에어컨이 있어서 계절에 상관없이 편하게 묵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이 정말 친절하세요. 여기도 단점을 굳이 말하자면 미닫이 문이라서 다소 소음이 있긴 합니다. 정리할게요. 가격은 일 인실 삼만 원이다. 다인실도 있지만 현재 객실 확인이 불가하다. 장점, 조식이 대박이다. 추가 비용은 없다. 세탁기는 있고 유료다. 빨래망에 넣어서 드리면 세탁을 해주신다. 방마다 보일러 에어컨이 있어서 계절과 상관없이 편하게 묵을 수 있다. 단점, 미닫이 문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다소 소음이 있을 수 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게스트하우스 추천 영상이었고요. 사실 추천하고 싶지 않은 게스트하우스도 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다 추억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